삼 점 십오 매니페스토가 올라왔습니다. 오늘이 원래 올라오기로 약속된 날짜였잖아요. 영어 공식 홈페이지로 가보시면 오늘 아침 일곱 시 반쯤이었을 겁니다. 이때 밸런스가 올라왔어요. 영어 원문은 이미 올라와 있었고, 이거 번역본도 제가 카카오 홈페이지에 올라왔거든요. 이게 지금 영상 녹화하는 게 다섯 시인데 네 시 반쯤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번역된 겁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게임 밸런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라고 하지만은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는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이제 패치 노트가 나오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길 거예요. 이것도 양이 너무 많아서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세밀하게 짚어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굵직굵직한 내용만, 예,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는 걸로. 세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링크는 다 남겨드릴 테니까 설명란에서 링크 찾아가셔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캐릭터가 강해졌다라는 점을 계속 어필을 하고 있네요. 리그가 많이 진행이 됐잖아요. 하나, 이게 하나의 리그가 새로 진행될 때마다 뭔가 새로운 메커니즘 이렇게 끌어오고, 또 그런 거가 기존에 있었던 아이템들과 시너지를 일으켜서 더 플레이어가 강해지고, 이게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말도 안 되게 강하다. 그래서 그 매핑하다가 보스를 만나면 좀 가, 빌드가 좀 강하면은 보스 패턴 안 보고 그냥 한 일 초도 안 돼서 죽이고 그냥 다른 맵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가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지금 보시면 알 수 있죠. 흥미로운 상호작용 없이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아, 보스를 막 잡고, 그리고 좀 더한 경우에는 뭐 사이러스 패턴 스킵 뭐 이런 것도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아, 물론 이제 그런 경우는 되게 많은 currency를 들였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거긴 하지만, 아무튼 뭐 이런 걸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다라는 게 이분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파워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어, 행위를 했다고 하는데, 일단은 보조잼을 많이 약화를 시켰다고 합니다. 특히 그 원천적으로 왜 데미지에 딱 국한되어 있는 그런 그 정말 잼이 심플하게 데미지 증가합니다라고 적혀있는 잼들 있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건드렸다고 하는데, 자세한 거는 내일 리스트를 봐야 됩니다. 사실 예, 전부 다 안 나왔어요. 다음 규칙에 따라서 표준화되었다라고 되어 있고, 그냥 아, 우리가 대, 아, 전체적인 보조잼이 이렇게 쫙 있는데, 어, 한 이, 여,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한 이 정도, 여기는 이 정도, 뭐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단순하게 피해량과 관련된 잼들을 좀 다운을 시키면 그렇지 않은 다른 잼들이 좀 더 활용 가치가 높아지지 않을까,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런 이야기고, 이쪽, 이쪽은 이 투사체 관련 잼들은 별로 변경점이 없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쪽에 더, 그 트랩과 관련된 잼들도 별로 그런, 그, 손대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마냥 피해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예, 이런 그 더 트랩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공격력을 데미지를 올려주는 gem을 아예 안 쓰는 건 아니니까, 예. <laughs> 타격이 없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 그래도 기본적으로 트랩에 기반한 gem들은 그냥 내비뒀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퍼센테이지가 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치명타 피해 배율 보조인데, 어, 치명타 빌드들이 치명타 배율 보조를 안 썼죠. 다른 gem을 쓰는 게 딜이 더 좋았으니까. 예, 예, 요거를 이제 버프했으니까. <laughs> 뭐 증가 보조, 치명타 증가랑 밤의 칼날 보조도 좀 수치를 높였다고 하는데, 자세한 거는 이제 내일 나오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각성gem이 그냥 보조gem보다는 세야 되는데 말도 안 되게 너무 센 것 같아서 퀄리티의 성능을 기존 보조gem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한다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어, 꽤 타격을 받을 gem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각성 보조gem이 굉장히 특수한 옵션을 가진 보조gem이 몇 개 있거든요. 어, <laughs> 네, 그런 것들의 옵션을 돌리는 것 같은데, 대마법사 보조가 너프를 좀 세게 먹었다고 합니다. 예, 보시면은 이 수치가 이게 많이 써보신 분들은 바로 체감을 하실 건데, 이제는 거의 못 써먹겠다라는 <laughs> 어, 의견까지 내시는 분도 계신 거를 제가, 어, 지나가다 봤는데, 아무튼 변경 좀, 예, 너프가 많이 됐어요. 이거는 원래 퀄리티가 투사체 속도 증가였는데 연쇄 범위 늘어나는 걸로 바뀌었다고 그런 얘기입니다. 나중에 넘어가고요. 이게 지금 POE 시스템적으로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플라스크의 파워가 되게 좋아가지고 아, 사냥을 시작하고서 보스를 처치할 때까지 계속 일, 이, 삼, 사, 오 번을 플레이어가 누르면서 왼손이 쉴 틈이 없죠. 예, 근데 이런 플레이가, 어, 바람직한가에 대해서 본인들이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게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주입의 오브라는 게 생긴다고 합니다. 이거를 플라스크에 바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랜덤하게 인챈트 같은 게 붙는데 플라스크 자동 시전이에요. 근데 특정 조건을 이제 달성했을 때 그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른 오브를 하나 더 주거든요. 이, 이거가 이제 뭐냐면, 이 옵션이 활, 활성화되면은 이제 플라스크를 마시고 있을 때 플라스크가 충전이 안 되게끔 한대요. 대신에 좀 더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게. 그러면은 이 옵션이 발려져 있는 플라스크는 계속해서 마시면서 쓰라는 게 아니라 보스전 같이 이제 특수한 상황에서만 써라. 그렇게 이제 플라스크를 특화를 시켰다. 이런 것들이 좀 어떤 부분에서 의미가 많이 깊냐면, 유니크 플라스크도 이게 지금 되거든요. 그래서 옵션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어, 좋게 활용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것까지 좀 희망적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플라스크가 기존에 파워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어, 재조정을 많이 하거든요. <laughs> 재조정을 이제 일반적인 그 특수 플라스크뿐만 아니라 저 고유 플라스크도 다 검토시키고 많은 게 이제 재조정, 개편 막 이렇게 막 들어가거든요. 그 다잉선이라 그러죠. 다잉선은 다행히 옵션은 안 바뀌었는데 충전량이 많아, 그 충전 소모량이 많아지고 지속 시간이 줄었다고 해요. 그렇게 적혀 있고요. 아, 자, 그리고 이거 플레이어 상태 이상 경감입니다. 그리고 여기 주로 나오는 얘기는 원소 상태 이상 관련된 얘기인데, 원래 원소 상태 이상이 상당히 까다롭죠. 그래서 어, 그거를 회피하기 위해서 뭐 플라스크로도 해결하기도 하고 아니면 전직 노드에서도 막 그런 거 있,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너무 쉽게 가져가는 것 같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쉽게 가져갈 수 없게. 아, 그래서 플라스크 쪽도 원래는 그냥 계속 마시고만 있으면은 쭉 면역이었는데, 이제 면역, 일정 시간에 면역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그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마, 어, 플라스크를 마시면은 되게끔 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 같고요. 여기 쪽 보시면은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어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직업, 직업적으로 이제 레이더는, 레이더가 원래 저 전직 노드에 면역이 있었는데 오십 퍼센트 회피로 바뀌었어요. 이러면은 아, 다른 데서 오십을 챙겨야 돼요. 예, 완벽하게 면역을 하려면요. 그렇게 되고, 아, 그리고 하이로펀트랑 패스파인더는 좀 퍼센티지가 낮아졌고, 인퀴지터랑 엘리멘탈리스트는 없어졌어요. 이 옵션. 아, 굉장히 뼈 아픈데, 음, 참 그러네요. 원소를 다룬다는 친구가 원소 상태 이상을 면역을 못한다는 게, 출혈이나 타락한 피 저주를 경감시킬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하면서 뭐 패시브 노드에서 좀 아니면 군주열에서 이런 거를 개선한다고 하는데, 자세한 뭐 판, 판테온 얘기도 있거든요. 판테온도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데요. 요거는 내일 이제 패치 내역 나오고 새로운 패시브 트리 나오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poison, 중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자, 이제 중독은 그 자체로 오십 퍼센트 더 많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기존 그 poison 계산식이 있잖아요. 그거를 어떻게 비틀어서 오십 퍼센트를 더 모어를 시키는 건지에 대해서 자세하게는 안 나왔는데, 결론적으로는 딜이 일 점 오 배 늘어난대요. 오십 퍼센트 더 많이 피해를 주게 된다고 하니까. 원래 독은 너무 약했어서 강화, 뭐냐, 버프를 해주긴 했어야 됐습니다. 지금 버프가 들어갔고, 그래서 코랄리터 서명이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거 원래 받는 피해량이 좀 적었는데 좀 늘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어, 카즈, 카오스 해결책이 없으면은 좀 많이 아플 거예요. 그런 이야기.
여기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플라스크가 옵션이 좀 바뀐 거 보이시죠? 원래 행운이었는데 백 퍼센트 아, 증가로 바뀌었습니다. 좀 이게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중독은 전체적으로 되게 약한데 이 어쌔신의 노드로 인해서 특정한 상황에서의 독빌드가 어쌔신으로 플레이할 때 지나치게 강했어요. 그것 빼고 다른 독은 다 너무 약했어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마 어쌔신 쪽을 좀 파워를 깎으면서 중독을 전체적으로 파워를 올리는 쪽으로 밸런스를 잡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상태이상 한계치 이 얘기는 근데 왜 나왔냐면 플레이어가 이제 많이 약해졌으니까 그 데미지로는 이전과 같은 냉각이나 감전을 걸기 힘들겠죠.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쉽게 걸게 하기 위해서 한계치 계산 식, 식을 아마 바꿨나 봐요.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안 돼 있는데 아마 내일 공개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거 되게 핫한데요. <laughs> 자, 이게 이제 보통 이제 트리거라는 표현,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어, 내가 직접적으로 그 스킬을 시전하지 않고 다른 행위를 통해서 그 시-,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게 하는 거. 그걸 이제 트리거라고 하는데, 이제 트리거가 원래 마나 소모를 안 했죠. 근데 마나 소모가 되는 걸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거의 모든 발동형은 다 포함되는 것 같아요. 뮬리르는 안 들어간다고 적혀 있거든요. 왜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언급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이건 이제 이동기인데요. 화염질주랑 질주, 연막지뢰. 이게 근데 사실 모든 이동기가 성능이 골고루 비슷했던 건 아니었어. 지금 언급된 것들이 많이 좋았긴 했는데 특히 연막지뢰는 이제 개사기이긴 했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여기 이미 적혀 있네요. 가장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빡센 너프를 받은 것 같은데요. 질주하고 화염질주도 좀 재, 재사용되기 시간 늘어나고 그 회복 속도가 줄어들고, 그리고 새로운 활력 보조 잼도 어, 지금 마나 배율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지속 피해 배율 쪽을 봐야 되는데, 지속 피해 배율이 군주월 쪽의 파워가 좀 좋긴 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속 피해 배율이 어, 탈출구가 생겼다고 보는 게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군주월을 너프를 많이 해버리면은 딜이 많이 빠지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되네요. 정확한 수치는 나와봐야 하니까. 그리고 이제 무기에 대한 지속 피해 배율이 접두가 아닌, 그러니까 그 지속 피해 배율이 종류가 있어가지고 그냥 글로벌 지속 피해 배율은 원래 전미 옵션이었고요. 특정한 지속 피해 배율 있죠. 뭐 화염 지속 뭐 이런 것들 여기 나와 있죠. 이게 원래는 접두였거든요. 그걸 또 전미로 바꾼다고 해요. 그리고 장막은 이거는 이제, 이제 아이슬링의 얘기가 안 나올 리가 없을 것 같아요. 아이슬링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게 진짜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아이슬링이 자, 이제 새로운 장막 속성을 부여하기 전에 기존의 속성 부여 하나를 무작위로 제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 소멸 이후에 어, 제, 제작이 들어갈 그런 거 맞죠? 저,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은 <laughs> 그렇게 적혀 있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네, 아이슬링 생각보다 그 세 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건데 좋은 거 안 나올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좋은 건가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긴 있었는데 아무튼 너프를 좀 세게 하네요. 집중 효과, 여기에서 집중이라고 하는 건 이거는 포커스라고, 아, channeling 그거랑 다른 겁니다. 예. 보통 이제 크래프팅 옵션으로 챙길 수 있는 거죠. 아, 집중 포커스로만 얻을 수 있는 좋은 옵션이 여기도 뭐 적혀 있지만은 뭐 치명타 확률 행운 이런 것 좀 있어가지고 어, 그거 너무 오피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너프를 했다고요. 그리고 Elementalist 골렘 쪽에 대한 너프에 대한 얘기고요. 그 피해 증가가 사라지고 <laughs> 예. 자, 그리고 레이더 쪽 이거 신속한 공격 노드가 맹공 효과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어, 이게 한 번의 패치로 바로 너프가 될 것 같지는 않았는데, 왜냐하면 화염격발은 정말 단일로 사용하면은 범위가 처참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다른 아이템과 시너지를 억지로 끌어올려가지고 그렇게 활용을 했던 건데 바로 데미지를 많이 까버렸네요. <laughs> 이렇게 새로 선보일 이거 신규 스킬이 Unarmed인데 이거가 이제 다른 거랑 시너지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른 아이, 그 Unarmed와 관련된 아이템들이 근접 스킬과만 그 작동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밑, 아래쪽에 나와 있는 얘기는 너무 사람들이 안 쓰는 그리고 좋지 않은 스킬들을 버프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이거 지금 언급된 것뿐만 아니라 자잘한 변경사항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건 이제 패치 내역에서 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패치 내역이 나오면 이제 버, 뭐냐 그 분량이 이거보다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서 본인의 관심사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딱 체크해 보시면은 이번 리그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매니페스토 같이 알아보는 시간에 이제 짧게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